BTS 노래네.
어?
BTS 노래나. 어? 일로 나가볼까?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.
완전 술집이네. 이겼다가 유모차 놓고 지상에 눕혀놓고. 여기. 어, 피자 먹을까?
될것 같아, 여기서 많이.
깔아지? 저 Train Night Market도 되게 유명한가 봐.
아, 우리가 안 간 건가? 이쪽에도 있는 건가?
그런가 봐.
잘했어요. 100점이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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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들어가 볼까요?
들어보자.
다 199라고 크게 써져 있는 게 뷔페인 것 같아요.
그니까. 아, 뷔페?
뷔페가 있더라고요.
아, 어.
다 메뉴.
오, 애기가 장사 따라와가지고 엄마 옆에 앉아있네. 많은 사람이 들어가구나. 그렇죠. 너무 싼 거야. 우리가 본 게 다가 아니구나.
엄청난 규모라니까.
난 작은 줄 알았어. 골목이 크니까.
이 사람들 한시라도 나가?
쫓아내야지.
그 피자 좀 맛있었어.
맛있어.
여기는 그냥 일반적인 피자인 것 같아. 바닥 피자.
이것도 맛있어.
우와, 또 이건 뭐야?
진짜 호랑이다.
호랑이다.
완전히 가봤는데. 안녕, 호랑이야. 주여 왔어.
아까 전에 와플 팔고 그런 데가 있었는데 갑자기 그런 데가 없어지고.
아, 여기까지 안 왔어.
그치, 여기까지 안 갔지. 한 시간 살겠네. 그러니까 말이야.
호의 간다 그러는데?
내가 봤을 때 월화수는 쉬는 거야.
워라밸을.
어.
지리네.
와, 계속 있어.
아, 어지럽다.
어머, 저거 그거다. 시큼한 감자탕. 먹고 있어, 커플이. 여기 오니까 약간 부엉이 시장이랑 비슷하다. 바로 여기.
돈 내야 돼?
오면서 봤어. 어?
돈 안 내도 돼?
돈 내야 돼. 돈 갖고 왔잖아, 그래서 아까. 어? 아니. 어? 3박? 3박. 응. 금방이야, 이뻐. 기분이 째졌네, 오늘.
내 기분이랑 우리 기분이랑 비교해서
반대야. 반대로. 내가 올라가면 네가 떨어져. 비켜봐, 지금. 어떻게 이 정도 클 수가 있지?
공주님이 먹는 거다.
어.
너무 커서 먹다가 지칠 것 같은데. 뿌듯할 것 같아.
맛있어.
이거 한국 노래 나온다. 우리를 위해서 한국 노래 틀어주셨어. 바나나인가? 빵인가? 빵인가? 안 바나나 같아, 서로.
빵인 것 같아.
어?
겨울이다. 에어컨에다 이거 먹으니까 깜짝.
어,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. 중학생 때 돌아가는 거.
아, 진짜?
티모아인가? 티모아?
아니, 캔모아.
캔모아.
내가 안 가봤어, 한번. 공부할 때 유행했어?
<coughs> 지금 생각해보면 말도 안 되는 느낌이죠.
그리고 막 본다 구경한다? 서스. 셔틀에 예쁜 언니 있어? 뭘 그렇게 봐? 예쁜 언니가 있어? 어떤 언니가 예뻤어? 어? 예쁜 누나가 있었어?